하루 세네 시간 집중하기 힘들어요 라고 하셨는데 이건 결제하기 전이라도 요걸 좀 먹어야 됩니다. 이게
모든 게 어떤 기능을 익히기 위해서는 투입해야 될 절대 시간이 있습니다.
맞아요.
우리가 뭐 유튜브 보면 두 시간만 합격한다 뭐 하면 그건 뭐 음.
그럼. 그래. 다 거짓말이라니까, 그거.
하루에 세네 시간 집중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. 이거는 그 공부에 대한 시작입니다.
음.
시작. 어, 공부에 대한 시작이고 시작에 대한 다짐, 마음가짐이기 때문에 하루에 세네 시간 집중하기 힘들다면 사실은 공부하기가 상당히 힘들 거고 이분 일 차만 하셔야 될 가능성이 좀 높아요.
음. 그래.
그러니까 세네, 세네 시간 집중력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집중력을 기르셔야 됩니다.
나도 그렇게 생각한다. 어, 어.
집중력을 기르시고 집중하기 위한 온갖 노력을 본인이 할 수 있는 최대한 노력을 하셔가지고 최대한 서너 시간을 집중하셔야 되고요. 또 저희가 그 전문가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수업 집중할 수 있게끔 중간에 소리도 좀 질러드리고 경우에 따라서 노래도 불러드리고 어, 예, 예,
음. 와, 근데, 근데 진짜 양심 방송이다. 우리가 보통 이런 질문 받으면, 아니, 세 시간, 한 두 시간 정도만 꾸준히만 하시면 합격합니다. 보통 이렇게 이야기하거든.
음.